데이터 백업 어렵지 않습니다. 배우는 건 3분이면 충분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처입니다. 오늘 다룰 영상은 애플 아이폰 데이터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이미 이런 데이터 백업 관련 영상이 인터넷상에 많이 배포되어 있긴 하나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준비하였습니다. 애플 아이폰 백업하는 방법인데요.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아직도 생소하신 분들도 많고 해봤어도 2년 정도 핸드폰 교체 후 다시 사용하려고 하면 헷갈리는 경우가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면 저도 매번 까먹었거든요. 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버튼 클릭 단 두 번이면 돼요. 우선 아이튠즈를 먼저 설치해 볼게요. 녹색 창에 와서 아이튠즈라고 검색해 주시면 여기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해주는 아이튠즈 다운로드 파일이 있습니다. 다른 경로에서 받으셔도 되긴 하지만 간혹 버전 오류로 인해 백업이 안 되는 경우도 있더군요. 그래서 다운받으실 때 최신 버전 유지, 공식 홈페이지 다운로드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홈에 들어오시면 다운로드를 못 찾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처음에 여기가 아니라 밑으로 내려보시면 다른 버전을 찾고 있다면 에서 윈도우 맥용 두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 컴퓨터에 맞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윈도우용을 눌러서 설치를 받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파란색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후 아이튠즈를 실행시켜 주시고 기존 아이폰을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면 사용자의 아이폰에서 이런 문구와 컴퓨터 아이튠즈에선 이런 문구의 창이 뜰 텐데 여기서 둘 다 신뢰를 눌러줘야 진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실수로 신뢰하지 않음을 누르셨다면 당황하지 말고 아이폰을 다시 컴퓨터와 분리 후 재연결 후 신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상단부를 보시면 동기화 중이라고 나올 겁니다. 동기화가 다 끝나면 여기가 사과로 바뀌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 보이는 작은 휴대폰 모양의 버튼이 생기게 됩니다. 여길 눌러서 영상에 보이시는 화면으로 들어오신 다음 화면 우측에 수동으로 백업 및 복원에서 지금 백업 버튼 이거 하나만 눌러주면 됩니다. 참 쉽죠? 백업이 진행 중일 땐 위에 상단바에 파란색 게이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이 파란색 게이지가 없어지면 백업이 완료된 겁니다. 여기에 최근 백업 시간까지 확인해 주신 다음 컴퓨터에서 기존 아이폰을 분리해 주세요. 그 다음 새로운 아이폰을 연결시켜 주세요. 다시 똑같이 신뢰 버튼 눌러주시고 동기화 확인해 주시고 작은 휴대폰 아이콘으로 들어와 백업 복원 버튼만 눌러주고 게이지가 다 찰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끝! 참 쉽죠? 애플 마이그레이션도 동일하게 백업은 가능하지만 직접 migration을 여러 번 많이 사용해본 결과 아직까진 백업 오류가 간혹 발생이 되고 있고, 기존 아이폰에 저장 공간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아이튠즈 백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이폰 백업하기 이젠 어렵게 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백업 진행 중 막히는 부분이 생긴다면 아이폰 소프트웨어와 아이튠즈 버전을 최신 버전으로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